안녕하십니까. 알송달송 병건입니다. 오늘은 창원피아 만들기 병건이의 생각 네 번째를 소개하겠습니다. 창원의 파크골프장 신규 건설과 유지관리가 아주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창원은 비수도권에서 유일하게 백만 이상의 도시인 특례시입니다. 그러나 백삼만 인구 중에서 육십 세 이상이 이십사 퍼센트인 이십오만 명이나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원에는 파크 골프장이 일곱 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회원은 폭발을 하나 구장이 턱없이 부족할 뿐 아니라 기존 구장도 잔디가 거의 고사된 아주 열악한 파크 골프장이었습니다. 제가 여러 곳을 다 다녀봤는데, 아, 이게 백만 도시의 파크 골프장 이래서 되겠느냐. 그리고 많은 분들이 하고 싶어 하나 지금 구장이 부족해서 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노인복지, 건강증진을 위해서 친환경 스포츠인 파크 골프장이나 그라운드 골프장, 그리고 게이트볼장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따라서 대폭 신설을 하고 또 유지관리도 아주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이상 병건이의 창원피아 네 번째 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만감부!